우리는 틀리는 것을 싫어하죠. 아주 어린 학생 시절에서부터 어른이 된 후로도 틀리는 일을 싫어합니다. 싫어하는 것은 그렇다 치고도 과연 정말 나쁜 일이라서 싫어하는 걸까요? 중간고사 수학 문제를 틀렸습니다. 어떤가요? 기분이 나쁘죠? 수능에서 수학 문제를 틀렸습니다. 어떤가요? 기분이 나쁘죠? 기분이 나쁜 것은 확실한데요. 중간고사 수학 문제 틀린 것은 내신의 기재가 되고 수능 수학 문제 틀린 것은 수능 성적표의 기재가 되죠. 내 미래의 제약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싫어했죠. 한참 전에는 문제집을 풀 때 틀리면 부모님이 혼을 내곤 했고요. 학습지 선생님이든 학원 선생님이든 과외 선생님이든 선생님이든 꾸중을 하곤 했죠. 틀리는 것은 아주 어린 시절부터 꾸중과 연결되었고요. 추후에는 미래를 제약하는 부정적인 장애물로 여겨지죠. 거꾸로 생각해 봅시다. 중간고사나 수능에서 모든 문제를 맞춘다면 분명 좋은 일이 맞습니다. 미래에 도움이 되니까요. 반면 공부를 하고 배워야 할 것이 많은 상태에서